네, 안녕하세요. 코인 이십오 시입니다. 녹화 시각 사월 삼일 오후 열두 시 팔 분이고요. 자, 트럼프의 관세 정책 발표로 밤사이 등락이 컸던 시장인데요. 우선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기고 있는 그런 수익부터 인정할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은 이오스, 솔레이어, 세이프, 크로노스, 레이어제로 뭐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고요. 특히 이 펜들 같은 경우에는 어젯밤에 십 퍼센트 수익 확보했고, 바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린 요 캣코인 요것도 팔 퍼센트 초단기 수익 확보했습니다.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라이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비용이나 조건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에서의 폭발적인 수익 저와 함께 전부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각설하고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바로 크로노스 코인 가지고 왔고요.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음, 우선은 일단 이 크로노스 코인 일봉 차트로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이제 봐야 하는데요. 차트 보시면 작년 십일월 제일 아래쪽 매물대 여기죠. 여기서부터 이제 양봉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이제 이백이십 원 부근 지지를 이탈하게 되는데요. 이달 초까지 이 이탈한 게 계속해서 쭉 이어진 거죠. 그런데 이전과 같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현재는 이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저항대로 작용하던 이 백사십 원 매물대를 단숨에 넘어버린 거죠. 이와 동시에 이 오일선과 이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고, 최근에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이 백사십 원 부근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해 주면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도 나와 주어 버렸습니다. 그만큼 이 중단기적인 상승세가 매우 강력해졌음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지금 이러한 단서들을 기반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이 단기적으로 뚜렷한 저항대 하나도 없죠. 이제 여기 이백이십 원까지 무조건 쏠 겁니다. 최근에 쌓인 이 거래량들까지도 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이제 이백이십 원보다는 여기를 넘어 이 전고점까지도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전 무조건 보고 있고요. 그만큼 이 지금 시장에서 이제 무조건 담아놔야 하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제 시청하신 분들이 뭐 이렇게 뭐 쏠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건 절대 안 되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요런 거 이제 요런 거 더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올라가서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한 요 정도, 여기까지는 무조건 칠 거라는 거죠. 근데 제가 항상 네, 말씀드려요. 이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은요, 녹화 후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가 있어갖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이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놨습니다. 이 정보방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앞으로 여러분들의 투자에 있어서 무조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크로노스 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